여러분, 혹시 지금 고개를 숙이고 핸드폰을 보고 있지 않으신가요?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이 늘어나면서 거북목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는데요. 이 거북목, 단순히 목만 아픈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은 거북목의 증상을 살펴보고 생활 속 건강한 경추관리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상적인 목 경추의 모습입니다. 목뼈, 즉 경추는 총 일곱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어요. 정상적인 경추는 옆에서 봤을 때 앞쪽으로 완만한 C자 커브를 그리고 있어야 합니다. 이 커브를 경추 전만이라고 하는데, 이 자연스러운 곡선이 머리의 무게를 효율적으로 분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거북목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거북목은 정상적인 경추의 C자 커브가 줄어들거나 아예 사라져서 목이 일자로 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굽어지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거북목이 단순히 목의 형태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 척추는 목뼈 일곱 개, 등뼈 열두 개, 허리뼈 다섯 개가 하나로 연결된 자연스러운 S자 형태의 구조입니다. 거북목이 되어 목의 커브가 잘못되면 머리가 앞으로 더 나아가게 되고, 이를 보상하기 위해서 등은 더 둥글게 말리게 되고, 그러면 허리는 또 이를 보상하기 위해서 과도하게 앞으로 굽어지는 과도한 요추 전만 형태가 되어져서 척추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따라서 거북목 증후군을 치료하지 않으면 목 디스크뿐만 아니라 다양한 근골격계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럼 혹시 나도 거북목인지 간단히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상목을 보겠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 귀가 어깨 중앙선과 거의 일직선에 있고 목이 시원하게 C자 곡선을 유지하고 있죠. 아주 이상적인 목의 형태입니다. 다음은 거북목 상태입니다. 목이 앞으로 쭉 빠져나와 있죠. 특히 귀에서 어깨 중앙선까지 거리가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벌어진 경우를 거북목으로 진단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심한 거북목인데요. 목이 훨씬 더 앞으로 돌출되어 있고 귀와 어깨 중앙선 사이의 거리가 무려 오 센티미터 이상 벌어진 상태입니다. 이 외에 일상 속에서 체크할 수 있는 포인트 몇 가지 있는데요. 거울로 옆모습을 봤을 때 귀가 어깨 위에 있지 않고 앞으로 나와 있다. 오랫동안 앉아 있으면 목 뒤쪽이 뻣뻣하고 아프다. 어깨가 자주 둥글게 말리는 느낌이 든다. 머리가 무겁고 목이 자주 뻐근하다. 이런 증상들이 세 개 이상 있다면 거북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은 분들이 거북목에 좋은 운동이나 스트레칭부터 찾으시는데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쁜 습관을 개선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운동을 해도 하루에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씩 잘못된 자세로 앉아 있다면 효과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을 볼 때는 고개를 숙이지 말고 눈 높이까지 스마트폰을 올려서 보세요. 그리고 한 번에 이십 분 이상 연속으로 보지 말고 특히 침대에 누워서 보는 것은 당장 끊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컴퓨터 작업 환경인데요. 모니터 상단이 눈높이와 같거나 살짝 아래로 오도록 조정합니다. 키보드와 마우스 사용할 때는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하고요. 한 시간마다 오 분씩 목과 어깨를 스트레칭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수면 습관인데요. 너무 높은 베개 사용하지 않기, 엎드려 자는 습관 고치기, 옆으로 누워 잘 때는 목과 어깨 사이 공간을 적절하게 채워주는 것이 척추 건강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상 자세입니다. 걸을 때 턱을 살짝 당기고 정수리가 하늘로 향한다는 느낌으로 걸으셔야 합니다. 가방은 한쪽으로만 매지 말고 양쪽 번갈아 가면서 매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같은 자세를 유지하는 것도 척추에 부담이 가기 때문에 몸을 자주 움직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간단한 거북목 예방운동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슴 열기입니다. 네, 허리를 곧게 펴고 팔을 사십오 도 아래로 내리신 상태에서 네, 손목을 회전합니다. 새끼손가락이 앞으로 향하도록 합니다. 가슴을 펴고 등 쪽 견갑골이 서로 모아지는 느낌이 들도록 하며 턱은 살짝 당깁니다. 이 상태에서 오 초간 유지합니다. 바로 하시고 이것을 삼 회에서 오 회 반복합니다. 두 번째는 자세 교정 체조인데요. 차렷 자세에서 팔을 머리 위로 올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구부리며 팔을 어깨 높이까지 내리고 턱을 듭니다. 이 상태에서 호흡을 다섯 번 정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고개 정면, 팔을 천천히 내립니다. 네, 이 동작을 삼 회 반복합니다. 한 번 더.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리시고 팔꿈치를 구부리고 턱을 듭니다. 이 동작은 목 디스크에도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호흡하기. 이제 천천히 정면 바라보시고 팔을 천천히 내립니다. 네, 마지막 팔을 천천히 들어 올리시고 어깨 높이까지 내리고 턱 들고 호흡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선 정면, 천천히 팔을 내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도리도리 운동인데요. 자세를 바르게 하시고 턱을 살짝 당긴 상태에서 목을 좌우로 편안하게 풀어주면서 도리도리 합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내쉬고, 자, 이런 느낌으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이 뻐근하고 긴장되었다 싶을 때 수시로 해주셔도 좋습니다. 네, 이제 숨을 한번 들여 마시고 편안하게 내쉽니다. 거북목은 척추 전체 건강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경고등입니다. 스마트폰 보는 자세, 걷는 자세부터 점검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건강한 척추를 되찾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몸과 마음 바르게 펴고 건강하세요.